내가 좋아하는 국가정원.
튤립 보러 왔어요. 너무 멋져요.
이렇게 기차 타자 이러고 기차놀이. 기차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구름만테 가자.
아유, 이쁘다.
그 향이 너무 좋아요. 언니들 여기 향 수선하거든. 한번 맡아봐.
너무 멋있다.
향 맡아보세요.
아, 하얀 꽃 냄새 나네.
향 수선화요. 향 수선화.
노란 건 안 난대. 짹짹이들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괜찮아요?
멕시코 가자.
어때, 멕시코 갔나요?
네.
멕시코 가보셨어요?
영상으로 많이 봤어요. 앞으로 계획이 있어요. 가보려고.
어, 멕시코요?
네, 멕시코는 잘 논다, 잘 놀아. 멕시코 차 맛있나요?
어,
엄마 무거워.
이게 철이다, 철.
우와.
와, 이거 무거워.
이거 우리 병원에 가져가고 싶은데 무거워서 못 갖고 가겠어요.
왜 맨날 남의 거 갖고 가세요?
너무 멋있어요.
이건 뭔 나무예요?
예요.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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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팝꽃이에요.
조팝나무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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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타났다 조팝꽃.
파파 뭐?
조팝, 조팝.
나타났다 조팝 한단다.
조파파파파 조파파파 나무.
여러분, 아까 뭐 보러 국가정원 왔다고 했죠?
튤립요.
튤립은 어느 나라가 제일 유명할까요?
네덜란드.
유럽, 네덜란드.
네덜란드.
네덜, 네덜란드 가보셨어요?
다 잘하네. 다 똑똑하네. 다 똑똑하네.
네덜란드 하면 풍차하고 튤립요.
예. 내년에 갈 거예요.
꼭 가보고 싶은 나라예요.
짹짹이 계획이 그냥 빡빡하네, 빡빡해. 돈 많이 벌어야 되겠네.
내년에 우리 짹짹이 모임 네덜란드 튤립 보러 갈 거예요.
영상으로만 봤던 네덜란드 꼭 가보고 싶어요. 네덜란드 가자!
네덜란드 가자!
언니들, 언니들은 튤립 색깔 어떤 게 예뻐?
빨간색
아, 나는 이게 예쁘다. 핑크색.
색깔도 이쁘고 다 이쁘네요.
하얀색도 예쁘고. 자, 내가 풍차다.
네, 튤립이 몇 송이나 될라나. 너무나
백만 송이.
이백만 송이.
의상이 바뀌셨네요.
네.
멋지죠? 너무 멋지죠?
여름 의상으로 바뀌었어요.
우리 여름에 짹짹이 옷이에요.
세 번째
의상.
어때요?
아이템.
우리 네 자매 어때요? 예쁘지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배 안 고프세요?
배고파요.
뭐 먹고 싶으세요?
음, 만복이요.
아무거나요.
고등어구이요.
아구찜냐.
매콤한 아구찜요.
열심히 찍고 가서 먹읍시다.
네.
어디 간 거야, 진짜. 어딜 또. 뭐야?
다리가 아파서 좀 쉬고 있어요.
아우, 다 자면 어떡해요. 미치겠네.
쉬었다 합시다.
아이. 아이, 왜 다 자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좋은 자리를 보고 안 놀 수가 있나.
정원에 이런 쉬는 공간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름 되면 너무 좋겠다. 시원하니 살랑 살랑 바람 불고.
편안한 좋아요.
새소리도 나고 꽃도 있는 순천만 국가정원으로 놀러오세요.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그럼 전 갈게요. 여기 주무세요.
피디님 가시면 안 돼요.
백시타 우와 우와 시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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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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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쉬다가 뭐 하셨어요?
언니들 배고프지?
어머!
예.
이 다리 줄까, 이 다리 줄까, 이 날개 줄까, 이 날개 줄까. 다리!
갈게요.
내가 좋아하는 치킨 먹고 싶어요.
다리요, 다리.
뜯어가, 뜯어가.
바나나도 줄까요? 바나나도 줄까요?
먹어볼란게.
뜯어가, 뜯어가, 먹어봐, 먹어봐. 맛있겠지, 맛있겠지.
닭다리 한번 내줘요.
닭다리야.
닭다리.
어머, 저거 뭐냐?
예, 저 비행기 없이다, 비행기 없이.
언니들 우주인도 왔다는데 한번 가봅시다.
어, 스페이스 브리지.
자, 여기 봐보세요. 스페이스 브릿지라고 여러분들.
와, 멋지다.
와, 와. 언니들 순천은 뭐가 유명한지 알아요?
갈대.
갈대가 유명해서 이거 보세요.
순천만. 잘 해놨다. 우주의 정원, 우주의 정원 같은 꾸며놨네.
내 모습이 보인다.
아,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오. 언니들 순천에는 흑두루미가 유명합니다.
흑두루미냐, 흑두루미.
어우, 치킨.
못 잡았어요.
아니야. 네덜란드 도착했다. 언니 하늘로 봐봐. 하늘, 하늘. 비가 내려, 비가 내려. 야, 우리 비가 많이 내리면 좋겠다. 맞아요. 우리 정원 같은 이 비가 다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주 타고 갑니다, 우주. 갑시다. 여기의 끝은 서문입니다. 우리 서문이 어떤 곳인지 한번 가봅시다. 달리아 너무 크고 이뻐요. 내 얼굴만 해요.
예쁘다.
내 얼굴이 커요. 꽃이 달리아가 이뻐요.
비가 옵니다.
춤추고 노래하는 우리 잊지 못해. 집에서도 밖에서도 우리는 신나. 우리랑 함께해 즐거운 시간.